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생각할 때 진심으로 감사와 영광을 올려옵나이다. 지난 9월 한 달 동안도 저희들 지켜주시고 10월 첫 주일을 맞이하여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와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산제사로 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 진심으로 감사와 영광을 올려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세상에 살면서 주님의 뜻대로 산다고 하면서도 세상에 헤매어 죄악 가운데 헤매었습니다. 주님보다 나 자신을 더 사랑했고 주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한 저희들입니다. 저희들의 무지몽매함 이 시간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주여 지켜주시고 잘못된 모든 죄를 용서받는 귀한 시간 되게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말씀대로 생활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주여 지켜주시고 주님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한 신앙 고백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믿는 자로서의 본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뜻과 경륜이 있으셔서 이곳에 주의 전을 세워주시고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 진심으로 감사와 영광을 올려옵나이다. 세종 주님의 교회에 더욱더 같이 하여 주시고 항상 깨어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사랑이 넘치는 제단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어려운 문제를 안고 나와 기도할 때 응답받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사람 있습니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응답받게 허락하여 주시고 회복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치유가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제단이 되게 주여 지켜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기록리 일대가 복음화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복의 근원이 되어 기록리가 복을 받는 그런 동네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기록리를 품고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연서를 품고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주님 지켜주시고 세종시를 품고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품고 기도하는 우리 세종 주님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여전도회와 남선교회도 주님 같이 해주셔서 맡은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 선교회와 전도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호산나 찬양단 후에도 주님 같이 해주셔서 찬양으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릴 때 우리 주님 받으시옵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더욱더 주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호산나 찬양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교회학교 위에도 주님 같이 해주셔서 어려서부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주님을 만나는 그런 교회학교인이 다 되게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도 주님 맡은 바 임무에 충성할 수 있는 교사들이 되게 주여 지켜주시옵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재무부에도 주님 같이 해주셔서 1년 예산 세운 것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풍족히 채우시옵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10월 한 달을 맞이해서 저희들 감사하는 한 달이 되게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추수의 계절인 10월을 맞이해서 정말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고유의 명절 추석이 내일입니다. 우리 주님 지켜주시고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주님을 기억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각 가정마다 주님 지켜주셔서 인가 기도되게 주님 지켜주시고 우상 숭배하지 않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 드릴 수 있는 가정들이 다 되게 주님 지켜주시옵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주님 항상 아버지 앞에 감사하는 우리 세종 주님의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 위에 더욱더 같이 하시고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나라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위정자들이 다 되게 주님 지켜주시옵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저희 이북 땅 위에도 주님 같이 해주셔서 복음으로 속히 통일이 될 수 있는 그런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마음 놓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이북 땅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말씀 들고 서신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고 말씀을 전하실 때 피곤고단 참도록 주님 지켜주시옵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감사와 나눔의 믿음이란 말씀을 가지고 이 시간 말씀 전하실 때 저희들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많은 성도들 나오지 못했습니다. 주님 고향에 가고 친척집에 가고 오신 분들도 있고 그런 가운데 우리 주님 같이 해주셔서 오고 가는 발걸음이 주님 복된 걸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빠지지 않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님을 만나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항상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